와 좌석을 찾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차권이 없으신 분들이나 보행을 위해 승차하신 분께서는 출발 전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려동물과 동반 탑승하신 고객님께서는 철도 규정에 의거하여 전용 케이지에 넣어 이동하셔야 하며 주의사항을 승무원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입니다. 추억과 낭만의 바다 열차에 오신 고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여행에 앞서 바다 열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바다열차는 강릉 동해 삼척의 아름다운 동해안 해안선을 따라 달리는 바다전망 관광열차입니다. 또 넓은 창문 너머와 마주보며 함께하는 정곡 넘치는 산해창, 함께하면 더 즐거운 일반 자리카와 사랑을 전하는 프로포즈 고객 여러분들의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바다열차는 마지막까지 사랑을 싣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다 지나갈 때는 열차 내비게이션이 바다 풍경을 같이 모니터에 보여주면서, 와, 바위도 예쁘다. 첫 번째 바다. 예쁘다. 두 번째 바다. 바다 열차 두 번째 바다. 아잉, 가렸다. <laughs> 예, 바다 열차네. 바다. 어휴.
야, 바다 예쁘네. 열차 정동진역에 도착하였습니다. 내리실 분 안녕히 가시고 늦으신 물건 없이
지금 도착한 역은 정동진역입니다.
레일바이크 지나간다.
함평 해변까지 쾌적한 찻길이 조성되어 바닷길 따라 힐링 영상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닷과 함께 어우러져 나오는 라이트쇼와 더불어 한편 진도호에서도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이곳에서 멋진 사진을 담아주세요.
추암역, 추암. 와, 추암공원도 잘 해놨네. 바다열차 운전실이 있는 3호차. 네. 네, 23년 12월 26일 날, 예, 끝나는, 예, 바다열차 추암역 1,
바다열차 출입문 닫고 출발합니다.
네.
출입문 쪽에 계시면 상당히 위험하오니 한 걸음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추암역 출입문 닫고 출발합니다.
추암역 다음 게 어딨나? 네, 바다열차 출발합니다. 추암역. 아, 예, 예쁜 추암 조각공원 추암역이 되겠습니다. 아, 예. 삼척 해변역. 처음 봐, 이거. 아, 묵호항, 묵호항, 묵호항. 아, 야, 묵호, 묵호, 묵호. 네, 묵호항, 묵호역입니다. KTX 6호차고 무궁화는 1호차고 바다열차는 4호차네요. 정동진역.
아니, 여기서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돼. 이쪽으로 봐봐. 이쪽으로. 엄마 봐봐. 하진아, 엄마 봐봐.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엄마 봐봐. 서봐, 서봐. 고개 들어. 하진아, 고개 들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다시 한 번만, 한 번만 더. 얼굴 찌푸리지 말고. 웃어봐, 그냥. 그거 내리고 웃어봐.
네, 레일바이크가 있네. 레일바이크. 정동진역에는 레일바이크가 있어요. 아유, 그냥 열차도. 여긴 코레일 바다열차 23년 12월 26일부로 영원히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네.
보고 있어, 바다.
여기 철조망이 있네. 차가 못 다니는 해변인가 봐요. 네, 바다 해변 열차.
언니 더 가?
철조망이 있어요. 네. 자가용은 못 가나 봐요. 아, 크고 작은 갯바위들이, 네, 작은 산처럼 있어요.
야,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 뽀뽀해주라고 한 거야.
아니, 여기 앞에를, 아리나 얼굴 앞에를 이렇게 하면 아프대. 옆에 이렇게 얼굴 몸을 잡아줘. 뽀뽀해주려고 한 거네.
냄새나. 여기도 가지 마.
아리나 몸을 너무 조이면 안 돼.
네, 맞아요. 여기 이 자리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알았어.
아리나 몸을 너무 조이면 안 돼.
콩치 있는 거야? 예? 네, 맞아요. 여기 이 자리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알았어.